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노터스 기업 어, 최근 공시 무상증자 일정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무제표 뭐 주요 내용만 뭐 빠르게 한번 들여다보고요. 일단 무상증자 결정 공시죠. 지금 노터스 무상증자를 받기 위해서는 오월 삼십일 월요일이죠. 시간외 거래까지 주식을 매수하시던지 보유하시면 됩니다. 신주 배정 기준일이 유월 이일입니다. 유월 일일은 법정 공휴일이고요. 그 하루 전날 어, 오월 삼십일일이 되겠죠. 화요일, 이때는 이제 권리락일이 되고 권리락 하루 전날까지 주식을 매수하셔야 됩니다. 어, 보시면, 어, 오월 삼십 월요일 오후 여섯 시를 기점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운데요. 즉 월요일 아침에 노터스 주식을 팔고 뭐 시간외 거래에 다시 매수하셨다고 하더라도 무상증자를 받습니다. 어, 그렇다면 오월 삼십일일 화요일이죠. 노터스 권리락일부터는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권리락일부터는 주가가 하락하여 뭐 기준 주가로 어, 조정되어 거래가 됩니다. 주가가 떨어진다라는 얘기죠. 뭐 얼마나 떨어질지 뭐 간단하게 계산하는 방식이 있는데요. 만약 권리락 하루 전날이죠. 오월 삼십 월요일날 종가가 오만 육천칠백 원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현재 기업의 무상증자 한 주당 배정 주식수가 여덟 주입니다. 일 플러스 팔은 구가 되고 따라서 오만 육천칠백 원 나누기 구를 하게 되면 육천삼백 원이 되죠. 따라서 권리락일부터는 기준 주가가 육천삼백 원으로 하향, 하락하여 조정됩니다. 즉 육천삼백 원으로 주가가 떨어진다라는 얘기죠. 오월 삼십일 오만 육천칠백 원과 지금 오월 삼십일일 육천삼백 원의 주가는 같은 의미라는 뜻입니다. 어, 이는 간단 계산식이고요. 어, 지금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자기 주식수를 제외하고 보다 정확하게 계산하는 방법이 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어, 지금 기준주가 계산하는 참고 영상 확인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또한 권리락일부터는 보유하고 계시는 주식을 매도하셔도 무상증자를 받습니다. 권리락일부터 주식을 매수하시면, 주식을 사시면 무상증자를 못 받고요. 대신 권리락일부터 매도하셔도, 매도하셔도 뭐 무상증자를 받습니다. 보유하고 계신 주식 전부 팔아도 무상증자를 받습니다. 즉 권리락일부터 신주를 받기 전까지, 즉 신주가 새롭게 들어오기 전이죠. 이때를 거래하시게 되면 수익률 계산이 다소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특히 기업은 지금 팔백 퍼센트 무상증자죠. 엄청나게 무상증자 비율이 높기 때문에 어, 계산이 조금 쉽지 않으실 수가 있는데 제가 엑셀로 무상증자 거래에 관련된 영상을 따로 준비한 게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노터스 이제 무상증자 새로운 주식은 유월 이십이일 자동으로 입고가 되고요. 유상증자처럼 별도로 청약하거나 신청하지 않아도 됩니다. 뭐 지금 일부 세금과 수수료 제외하고 자동으로 보유하신 계좌에 들어오고요.
어, 일단은 지금 새로운, 새롭게 받게 되는 주식의 주가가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사실 주가는 따로 의미가 없는 거고요. 보유하고 계시는 주식수만 늘어나는 그런 개념입니다. 어, 노터스 재무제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실적 한번 보시게 되면 매출액 이십일 년 매출액이 육백사십사억 원이죠. 와이오와이 십 퍼센트 증가했고요. 영업이익 구십팔억 원, 십일 퍼센트 증가했고 당기순이익도 약 백삼억 원, 와이오와이 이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기업의 실적이 상당히 우수합니다. 뭐 이렇게 폭발적인 모습은 아니지만 뭐 안정적으로 증가 추세임을 뭐 뚜렷하게 확인할 수 있을 정도의 견고한 뭐 증가, 실적 증가 추세라면 확인할 수 있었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어, 지금 기타 영업의 기타 이익, 기타 수익에, 어, 크게 늘어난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세부 내역 살펴보면 관계기업 투자 처분 이익이 삼십억 원 잡혔고요. 보시게 되면 지난 사업연도까지 포스트바이오라는 관계기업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지분을 모두 처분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포스트바이오에 대해서 이제 관계기업이, 어, 아니라는 뜻이죠. 하지만 이제 장부금액을 기준으로 놓고 보면 이미 예전에 회수 가능가액이, 어, 지금 초과하였기 때문에, 뭐 미달하였기 때문에 이미 이전에도 상당히 손상을 인식하였, 인식한 그런 관계기업입니다. 뭐 장부금액이 남아있지 않다, 뭐 그런 뜻이게 되겠죠. 오랫동안 뭐 손상차손을 지속적으로 인식해 온 것을, 어, 가늠할 수 있겠죠. 노터스 자산은 이제 구백삼십사억 원이고요. 뭐 보시는 것처럼 유형자산이 약 사백억 원으로 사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영업이 전체적으로, 어, 자산이 영, 영업 위주의 구성이죠. 보시면 지난 사업연도 대비 유형자산이 폭발적으로 좀 증가한 부분은, 어, 기업이 이제 그 수의사 트레이닝 센터를 건립하면서 이 부분이 유형자산으로 인식되며 이렇게 늘어났다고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어, 노터스 부채 총 이백팔십이억 원이죠. 장기 차입금이 백칠억 원, 삼십칠 퍼센트 위주로 구성이 되었고요. 어, 전체적으로 차입금 위주 아주 건실한 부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운영자금, 시설자금 등 뭐 금융권 차입으로 구성되어 있는 내용이죠. 뭐 특별히 뭐 특이점을 찾기 어렵습니다. 그 외 기업은 비더블유씨, 어, 씨비가 모두 이제 상환돼서 없고요. 어, 지금 노터스 자본금은 육백오십일억 원, 보시는 것처럼 자본잉여금이 이백구십칠억 원이고요. 무상증자 재원이 됩니다. 어, 이제 이익잉여금은 삼백삼십삼억 원, 오십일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부채 비율, 유동 비율 모두 재무 안정성이 상당히 우수하고 훌륭하죠. 어, 안정적인 기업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본잉여금 세부 내역 보시게 되면 주식 발행 초과금이 이백팔십칠억 원이죠. 이번 노터스 무상증자의 재원이 됩니다. 새롭게 발행하는 주식수가 육천이백사십사만 구천이백이십사 주니까요. 지금 기업은 액면가가 백 원입니다. 곱하게 되면 육십이억 원이 자본금으로 이동하게 되는 거고요. 주식 발행 초과금에서 빼, 빼게 되는 거죠. 차감됩니다. 결국, 어, 이백이십오억 원이 되는 거고, 자본금은 지금 현재 팔억 원이었지만, 어, 육십이억 원이 합산하게 되어 총 칠십억 원으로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뭐 이렇게 무상증자라는 것은 이 자본 항목에 있는 이 주식 발행 초과금이 자본금으로 이동하는 회계적인 이벤트일 뿐 실질 기업의 가치 변화에는 아무런 변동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굳이 무상증자가 시장에서 좋게 반응하는 이유를 찾자면 지금 자본금이 늘어났죠. 자본금이 늘어나면 우려해야 될 부분이 자본잠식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결국 기업은 전체 자본이 육백오십일억 원이죠. 그에 비해 자본금이 늘어난다고 하더라도 칠십억 원입니다. 한참 여유가 있는 건실한 자본 구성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재무적으로 탄탄한 기업이 무상증자를 단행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로 인해서 기업에서, 어, 기업이 무상증자를 통해 시장은 뭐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그런 여력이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무상증자 관련한 수익률 변동 같은 거 보면 무상증자라고 해서 주가 흐름이 영향을 받는 거는 상당히 제한적입니다. 뭐 기업이 이제 결국에는 펀더멘탈에 따라 움직인다고 보셔야 될 것 같고, 펀더멘털이 긍정적이고 건강하다라는 전제하에 무상증자 공시가 나오면 상당히 주가 반응은 긍정적으로 흐릅니다. 오늘 기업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좋은 흐름 보여줬죠. 어, 또 하나 공시가 나올 때 좋고, 또 한 번, 어, 권리락 당일 때 기업의 이제 주가가, 어, 급격하게 싸 보이는 권리락 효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지금 기업 같은 경우에는 팔백 퍼센트 무상증자이기 때문에 간극이 크죠. 상대적으로 저렴하다고 보여주는 뭐 착시 효과일 수가 있기 때문에요. 이 권리락이라도 뭐 이렇게 주가 변동이 긍정적일 수 있는 이런 두 가지 흐름이 있습니다. 다만 이제 신주가 상장하거나 뭐 새롭게 받게 되는 그런 시즌에는, 시기에는 다소 주가 변동성이 좀 커질 수가 있고요. 뭐 대체적으로 주-, 무상증자를 통해서 기업의 이제 주가는 이런 식으로 변동이 되지만 뭐 일반적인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반드시 이런 흐름대로 뭐 주가가 움직이는 건 아니고 결국에는 기업의 이제 펀더멘털 등 기업이 처해져 있는 상황이 더 압도적인 영향력을 미친다라는 것을 뭐 잊지 않으셔야 될 것 같아요. 뭐 무상증자라고 반드시 다 오르고 뭐 권리락 효과라 해서 반드시 오르고 그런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뭐 간혹 뭐 권리락 무상증자 통해서 뭐 수익률 대응법이라는 뭐 그렇게 분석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사실 그거는 뭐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뭐 그런 데이터이기 때문에 굳이 거기에 연연하시기보다는 기업의 이제 펀더멘털에 집중해서 뭐 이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현재 노터스 무상증자 관련해서 주가 흐름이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기업에서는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오늘 간단하게 노터스 최근 공시 살펴봤고요. 재무제표도 들여다봤습니다. 기업이 궁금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